더 블록 구 편 초창기의 시드니의 모습. 그 무렵 시드니 앞바다에는 매년 많은 고래떼들이 몰려들어 백인들은 고래 사냥을 해서 더 큰 돈을 벌게 되었다. 그 이유는 영국이 고래 기름을 기계를 돌리는 데 썼기 때문에 불티나듯 팔려나가 점점 백인들의 생활이 풍족해가게 되었다. 그 당시 시드니에 살면서도 호주의 땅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가? 대륙인가? 섬인가? 중국과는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 등 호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 태즈마니아에 살던 조지 바스는 의사였는데 태즈마니아가 작은 섬이라는 것과 바다를 건너면 호주 대륙이 있다는 것을 탐험으로 알아내 태즈마니아와 호주 해협을 그의 이름을 따서 바스 해협이라고 부르게 되었으며, 마테 프렌더는 항해사였는데 천팔백일 년부터 천팔백삼 년까지 호주 연안을 배로 순항하면서 호주 지도를 만들어 조금씩 호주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었다. 블루마운틴은 시드니 서쪽에 있는 산으로 시드니 관광객들은 꼭 들려 산의 웅장함을 보고 놀라는 곳임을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며, 산의 이름이 붙은 것은 천칠백팔십팔 년 필립 총독 때부터다. 멀리서 보면 검출에서 뿜어나오는 가스로 인해 산이 하늘색으로 푸르게 보이는 산을 바라보면서 그 산 너머에는 영국처럼 기름지고 강물이 흐르는 평야가 있을 거라는 꿈을 가지고 산을 넘어 알아보려는 사람들이 생길 무렵 천팔백이 년 군인 프랜시스 바라디아가 길을 잃고 블루마운틴 동쪽 기슭을 헤매다 지금의 유명한 제너랑 동굴을 발견하게 되어 그 사실이 알려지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다. 천팔백사 년 시드니 서부 윈서와 리치몬드에서 농토를 개간하였는데 인구가 점점 늘게 되자 더 많은 농토의 필요성을 느껴 모두들 산 너머 저쪽을 탐험해보겠다는 생각을 했으나 해발 천고지가 넘는 거대한 산을 넘을 수가 없어 실패를 거듭하고 있었다.
브루마운틴은 높은 고지뿐 아니라 남북으로 수백 킬로 퍼져 있으며 숲이 우거지고 거대한 암벽으로 가로막혀 있어 산을 넘어가기가 어려웠던 것이다. 그러나 그 산 너머는 분명 기름진 평야가 펼쳐 있을 거라는 꿈 때문에 실패해도 다시 도전을 하게 된 것이다. 천팔백십사 년 심한 가뭄으로 농사뿐 아니라 가축까지 잃어버린 그레고리 브렉스랜드와 월리암 웬스웰스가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육군중위 로손과 원주민 등 네 명이 개 다섯 마리와 말을 가지고 산을 넘는 탐험을 시작했던 것이다. 가로막히는 숲을 헤치면서 삼 주 만에 산을 넘고 말았다. 예상했던 대로 산을 넘고 보니 넓은 평야가 펼쳐있고 푸른 강물이 흐르는 낙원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이다. 이곳이 지금의 배더스트 평야이다. 그리고 이들이 개척해간 길이 지금의 카툼바로 가는 그레이트 웨스턴 하이웨이다. 나중에 이곳에 금광이 발견되어 호주 인구가 급속히 늘게 되었다. 시드니 지명을 보면 그 당시에 개척자들의 당시 총독 그리고 영국의 귀족들의 이름을 딴 지명과 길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브루마운틴의 지명은 산을 탐험한 사람의 이름을 딴 브렉스랜드, 웬스웰스, 로손이 있으며 시드니도 쿡 선장이 왔을 때 영국의 내무상의 이름이다. 이외에 시드니 길거리를 보면 눈에 띄는 필립, 킹, 조지, 헌터 등은 모두 그 당시 총독의 이름이다. 천칠백구십오 년 구월 공석 중이던 총독에 천칠백팔십팔 년 죄인선단의 주력함 시리스호의 선장인 헌터가 필립 총독의 뒤를 이어 부임했다. 와보니 군인들에게 많은 땅을 주고 죄인을 써서 농사를 지어 재물을 모은 군인들의 행포를 보고 죄인을 쓰지 못하게 하자 군인과 충돌을 하게 되었다. 헌터 총독 재임 시 천칠백구십팔 년과 천칠백구십구 년도에 몹시 가물었고 천팔백 년에는 너무 비가 많이 와서 홍수로 인해 이중 피해를 보게 되고 군인들과의 마찰로 더 이상 총독을 수행할 수 없어 사직을 하였다. 그러나 재임 시 남아프리카에서 메리노 양을 맥아더와 마스덴이 수입하여 양을 사육해 양털 생산의 기초를 이루었으며 시드니의 주산업인 고래와 물개 수출로 경제가 호황으로 돌아서게 되어 오늘날과 같은 시드니의 모습을 갖추는 데 큰 획을 긋게 된 것이다. 그 공을 인정받아 뉴카슬을 흐르고 있는 헌터 리버 이름을 남기고 떠났던 것이다.
또한 노혹스 섬을 죄인 유배지로 만들었는데 시드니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외딴 섬이나 다른 나라에 빼앗길 것 같아 영국령으로 하기 위해 천칠백팔십팔 년 열다섯 명의 죄인을 보내 정착시켰다. 그러나 그들은 환경에 적응을 못하고 죽었으며 그 후 십이 년간 방치해두었다가 중죄인을 수감하는 유배지로 만들어 태평양의 지옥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 천칠백팔십팔 년 천이십팔 명이었던 인구가 천팔백 년에 오천이백십칠 명으로 늘어났다. 이때부터 인구 증가가 생겨 천팔백오 년에는 칠천 명이 넘어섰다. 그러나 정식으로 교육을 받은 사람은 백 명 미만으로 글씨를 모르는 사람이 많았다. 이 당시 농사가 잘 되어 식량에 자급자족으로 풍요로운 생활을 했고 양이 삼만 마리로 늘어나 양털을 수출하고 형기를 마친 죄인들이 고래잡이와 물개잡이에 나서 고래기름, 물개기름을 영국과 인도, 중국에까지 팔아 큰 돈을 벌게 되었다. 천팔백오십 년에는 그동안 유배해온 죄인 십삼만에 정식 이민자 십팔만 칠천 명이 시드니에 몰려오고 원주민들도 늘어나 약 삼십만이 되는 국가다운 기틀을 잡게 되었다. 영국 정부는 계속 호주 이민을 권장했으나 토지가 비옥하지 않고 미개척지가 많아 오기를 꺼려하고 오히려 미국을 이민 대상으로 선호하게 되어 인구 유입이 줄어든 데다가 영불전쟁으로 죄인 수송길이 막혀 경제가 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노동력 부족 현상이 심화되었다. 죄인 중 정치범 출신인 아이러시인들이 많았는데 이들이 정부에 대항하여 노동운동이 일어나 무장을 하고 정부와 대항을 하게 되었다. 그 큰 이유는 죄인들이 군인 지주의 땅에 강제 노동에 허덕이고 수입 물품에 오백 퍼센트 이상 가격을 붙여 판매하는 횡포에 시달렸기 때문이다. 정부 대항에 앞장선 사람은 양을 키워 재벌이 된 존 맥아더 대위로 다른 군인 농장주들을 대항하여 뒤로 아이러스인들을 돕게 된 것이 발각되어 체포가 되므로 종지부를 찍었다. 그러나 그는 영국에 끌려가 양을 키워 성공한 글을 써서 탄원을 내어 영국 정부로부터 사면을 받고 킹 호주 총독에게 명하여 더 큰 목장 땅을 주라고 명령을 하여 지금의 캄덴 지역에 팔천오백 에이커의 땅을 얻게 되고 이로 인해 삼십사 명의 죄인을 써서 크게 양목장을 일으켰으나 나중에 고래잡이와 물개잡이에 투자를 했다가 실패를 하였다.
그 이유는 너무 고래와 물개를 많이 잡아 멸종이 되어 더 이상 시드니에서는 잡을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이다. 천팔백사 년에는 처음으로 양털을 이용한 생사공장이 생기고 여자 죄인들이 일을 하게 되었고, 곡물 생산 증가로 호주의 유명한 존 보스턴 맥주 양조장을 허가해 주었다. 일 차 죄인선단의 해군 장교이며 노스혹 죄인선의 책임자였던 그레다리 킹이 총독으로 임명되었다. 그는 프랑스의 배가 태즈마니아에 상륙한 것을 우려해서 죄인을 보내 정착시켰으며, 이로 인해 태즈마니아 원주민들의 종족 멸망을 초래하게 된 것이다. 그러나 킹 총독 역시 군인들의 힘을 제거하지 못하고 눈치를 보게 되었다. 그 당시 양 수출이 크게 성장하고 물개 가죽과 고래기름 수출이 늘어난 데다가 땅을 일 미터만 파면 무진장 묻혀있는 석탄은 인도까지 수출되어 국가가 점점 번창해갔다. 킹 총독은 원주민을 특별히 우대하고 그들이 살 수 있는 땅을 만들어줘 백인들이 건드리지 못하게 해주었다. 다음은 십 편 영국 식민지의 호주 탄생을 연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